되었습니다. 이십육 년하고도 이제 오 개월에 들어가는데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교회가 개척되어지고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첫 삼 년 동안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끊이지 않았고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손길이 중단됨이 없이 이어졌습니다. 교회가 개척되어진 그 이듬해에 국가가 부도가 나고 아이엠에프라고 하는 엄청난 사태가 터졌지만 그래도 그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부족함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하나님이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참으로 신기한 기간이었습니다. 교회의 이 유아기와 같은 시절을 생각해 보면 우리 사람으로 이야기한다면 어린아이 때입니다. 부모의 손길이 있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런 때에 부모가 자녀를 잘 돌보아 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교회를 돌보셨고 인도하셨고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약 삼 년의 세월이 지난 뒤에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은혜를 부으셨습니다. 그런데 유아기와 같은 한 삼 년 정도와의 차이가 있다고 한다면 이 기간 동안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부어졌지만 교회와 목사와 성도들의 수고와 눈물과 무릎과 헌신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셨습니다. 유아기 때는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를 그냥 심지어는 구하지 않아도 주실 정도로 은혜가 있었는데 그 유아 시절을 지내고 나니까 그 이후에는 교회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했고 하나님 앞에 모든 성도들이 수고를 하고 땀을 흘리고 헌신을 해야 교회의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기를 십여 년의 세월이 지나갑니다. 마치 은혜로 구원은 받았지만 베드로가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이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베드로 전후서를 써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은혜로 구원을 받은 사람이고 신의 성품에 참여한 사람들이 되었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욱 힘써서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이것이 쭉 더해지면서 마지막엔 사랑이 공급될 수 있도록 더욱 힘쓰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교회가 정말 더욱 힘써야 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성인의 나이가 되었을 때에는 하나님께서는 교회에, 성도들에게, 목사에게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전적인 순종을 요구하셨습니다. 물론 이 기간 동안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는 이어졌습니다. 우리가 화정에서 십육 년의 세월을 보내고 이곳에 온 지 이제 십 년 오 개월쯤 되어져 가는데, 이미 중반쯤 돼서부터는 하나님께서 교회의 모든 목사를 포함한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적인 순종을 요구하셨습니다. 이것이 성경적으로 백 퍼센트 정확하다고 말씀은 드릴 수 없지만, 이제 지금 우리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도 높은 말씀하신 대로의 순종하는 삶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교회의 생사가 달려 있습니다. 교회가 사느냐 죽느냐 하는 것은 교회가, 모든 성도들이 어느 정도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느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믿을 때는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실 때가 참 많습니다. 웬만한 것들은 용서하시고 웬만한 것들은 덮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일정한 유아기가 지나고 홀로서기 할 때쯤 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릎을 요구하시고 수고와 땀과 헌신을 요구하시고 하나님 앞에 성도다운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서 성인의 단계에 들어가면 하나님 말씀에 이 핑계 저 핑계가 하나님께 통하지 않습니다. 그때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전적으로 순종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보이는 것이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주간에 걸쳐서 십 장에 있는 말씀을 나눌 때 이 남쪽 전쟁에는요, 하나님께서 친히 싸워주십니다. 기적을 행하시기도 하셨습니다.
큰 우박덩이를 내리셔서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맞아 죽은 자보다 우박에 맞아 죽은 자가 더 많게 하셨고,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적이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정도로 여호수아가 기브온의 아얄론 골짜기에 태양이 머무르고 달이 머무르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전무후무한 초자연적인 역사를 베푸셔서 태양이 머무르게 하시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런데 십일 장에 들어와서 이 북쪽 전쟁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적을 행하시는 것이 없습니다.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느 정도 전쟁에서 홀로서기 할 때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중단되거나 하나님의 사랑이 식어졌거나 이들에 대한 관심이 없어진 것 결코 아닙니다. 여전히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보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행해야 할 비중을 더 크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은 지 수십 년 된 사람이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여전히 어린아이 모습을 가지고 있거나 징징대거나 말 함부로 하거나 남에 대해서 말 쉽게 하거나 그러면 하나님 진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이 뭘 모르기 때문에 이러쿵저러쿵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덮으시고 용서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그렇지만 예수를 믿고 교회 생활한 지 오래된 사람들이 아직도 부정적인 말을 입에 달고 있거나 남에 대한 말을 너무 쉽게 하거나 한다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이런 관점을 가지고 오늘 성경을 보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도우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쪽 전쟁을 할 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여러분 십 장 사십이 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았다 그랬습니다. 어떤 땀도 별로 흘리지 않고 단번에 빼앗은 것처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인데 땀과 피 흘림이 없을 수는 없는 거죠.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적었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단번에 빼앗았다. 그리고 이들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와서 좀 휴식 시간을 갖고 전열을 가다듬습니다. 그리고 북쪽으로 방향을 틉니다.
근데 이 북쪽의 대표적인 왕이라 할 수 있는 하솔의 야빈이라는 왕이 이 모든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각 성의 왕들에게 보내서 군대를 소집해서 우리가 메롬 물가에 모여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야빈이 보낸 사람을 통해서 소식을 받은 이 모든 각 성의 왕들은 군대를 소집해서 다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 당시 북쪽 지역의 대표적인 선두주자가 누군가 하면 하솔왕 야빈이었습니다. 이 중부와 남쪽 전쟁을 할 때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다섯 왕을 소집해서 이스라엘을 상대해서 전쟁을 벌였던 것처럼 이 북쪽 전쟁에서는 대표적인 사람이 하솔 왕 야빈이었던 것입니다. 이 하솔이라고 하는 지역은 갈릴리 호수에서 약 북쪽으로 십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한 그 당시 약 이십오만 평 정도 되는 크기의 성읍이었고요. 고고학자들에 의하면 약 삼만 명의 인구가 그 당시에 살고 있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쪽에서는 가장 큰 대표적인 큰 도시고 성읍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 북쪽 전쟁을 치를 때 하솔 이 성만 불태워 버립니다. 다른 산지에 있는 성읍이든 다 그대로 남겨둬요. 하솔 성만 불태워 버려요. 왜냐하면 이 하솔을 점령하면 다른 여러 지역들은 그냥 쉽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야빈이 군대를 소집해서 각 성의 왕들이 다 모였는데, 여러분 오늘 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사 절 말씀에 보면 큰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는데 백성의 숫자가 많아서 해변에 모래와 같았다. 말과 병거가 심히 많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 혼자의 싸움으로는 이길 수 없는 전쟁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서 도우십니다. 여러분, 이 북쪽 사람들이, 왕들이 모든 군대를 소집해서 메롬 물가에 모였을 때 여호수아를 비롯한 이스라엘 군사들은 마음속에 두려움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의 마음속에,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여호수아의 마음속에 이 해변에 모래같이 많은 이 군사들과 말과 병거가 심히 많은 이 군사들과 어떻게 전쟁을 한단 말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겠죠. 여호수아의 마음을 간파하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내일 이맘때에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넘겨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 육 절 말씀을 좀 보세요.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몰살시키겠다는 말은 다 죽여, 죽게 하겠다는 얘기죠. 다 죽이겠다는 얘기예요. 이 말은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여리고성 정복에, 아이성 정복에, 남쪽 전쟁에서 남쪽 전쟁에 정복하는데 하나님께서 계속 승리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북쪽 전쟁에서도 여호수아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을 것 같으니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다 죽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내일 이맘때에 구체적인 시간까지 알려주시면서 이들을 다 몰살시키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요, 어떻게 몰살시키겠다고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책임지실 언급을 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너희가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모든 병거를 불살라라. 하나님께서 우박덩이를 내리셔서 가나안 사람들을 죽이셨던 남쪽 전쟁과는 다르게 하나님이 가나안 북쪽 사람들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겠다, 그들을 몰살시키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지만 방법에 대해서는 말씀하셨는데 그 방법은 누가 책임져야 되는가 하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바톤을 넘기신 거예요. 너희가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병거들은 불살라버려라. 왜 그렇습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해주지 않으시는 거예요. 이제는 누구에게 비중을 두시면서 전쟁을 치르게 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책임지도록 많은 비중을 맡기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전쟁을 책임지고 승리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그런데 사실 이 싸움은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싸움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내일 이맘때에 그들을 너희에게 넘겨주어 몰살시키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는 것은 아니고 이스라엘 자손들 통해서 하실 일이지만 이미 승리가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전쟁에서요 최선을 다해야만 했던 거예요. 그래서 칠 절 말씀을 보세요. 칠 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에 가서 갑자기 습격했다고 말합니다. 이 북쪽 전쟁을 치를 때는 기습 작전을 펼친 거예요. 갑작스럽게 습격을 했어요. 그래서 팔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을 격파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을 격파했다. 그리고 추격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쳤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승리할 수 있는 원인이 어디에 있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치르지만 그 모든 공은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수고는 내가 하고 영광은 하나님께. 제가 부목사 때 가지고 있던 슬로건, 수고는 내가 하고 모든 공은 담임 목사에게. 이게 부목사의 슬로건이었습니다. 우리의 수고, 수고는 다 우리가 하되 영광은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그들을 끝까지 쫓아가서 죽일 수 있었던 것이라고 이 여호수아의 저자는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승리의 공을 하나님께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기를 원하시고 실제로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 줄 아십니까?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 저들의 생명은 호흡에 있나니 호흡이 끊어지면 다 흙으로 돌아가서 당일의 모든 소문, 계획이 다 소멸돼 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가 라고 말하면서 시편 백사십육 편 육 절 말씀, 오 절 말씀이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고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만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 의지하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어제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오늘도 돕고 계십니다. 오늘도 돕고 계십니다. 너무 무거워서 막 내려오는 눈꺼풀을 주님께서 붙잡고 계십니다. 그리고 내일도 도우실 것이고 모레도 도우실 것이고 글피도 도울 것이고 주님께서 우리 영혼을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 이 절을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삼 절 사 절 말씀에 그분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우리를 지키신다 그랬어요. 이런 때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여기에 모든 관건이 다 있습니다. 철저하게 백 퍼센트 순도 높은 순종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합니다. 오늘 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고 말합니다. 말 뒷발의 힘줄을 다 끊고 병거를 불살라버린 것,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행하는 거예요. 십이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그대로 행하는 거예요. 십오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것을 그대로 행하는데 하나도 행하지 않은 것이 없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수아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했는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하며 나가는 거예요. 여호수아의 순종은 다른 리더들에게 모범이 되었을 것이고, 리더십의 역할은 새로운 연 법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이미 세워진 법에, 하나님의 법에 순종을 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했다. 여호수아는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것, 직접 말씀하신 것이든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한 거예요. 말씀하신 대로 행한 거예요. 그 온 땅을 점령했다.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 말씀대로 한 거예요. 여호수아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가감하지 않았어요. 있는 그대로 순도 높은 백 퍼센트 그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울의 왕, 사울 왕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말렉 사람들을 죽이라고 명령하셨는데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자기 생각을 집어넣어요. 그래서 자기 보기에 괜찮은 아주 토실토실한 양이나 염소들은 그대로 남겨둬요. 사무엘 선지자가 찾아와서 뭐라고 책망하셨습니까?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것에 대해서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신 것으로 간주하셨어요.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사울 왕은요, 사십 년 통치했어요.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했다는 말이 참 어색한 말일 수 있는데, 그 말은 왕권이, 왕권이 사울의 가문에 흘러가지 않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래요.
여러분, 이게 성경의 논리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만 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버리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께서 징벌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여러분, 이 전쟁이 한순간에 끝난 것 아니에요. 남쪽 전쟁처럼 단번에 취한 것 아니에요. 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정확하게 기간이 몇 년인지는 말씀하고 있지 않은데, 우리가 뒷부분에 가서 보게 되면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헤브론을 원하는데, 그때가 자기가 애굽을 떠날 때 나이와 그리고 이 백성들과 함께 열두 명의 정탐꾼을, 음? 정탐꾼으로 떠날 때 나이, 그리고 지금의 나이를 계산하게 만들어서 적어도 이 전쟁에 소요된 기간은요 칠 년이에요. 그런데 수년 동안 치른, 이 칠 년 동안 치른 전쟁에서 여호수아는요 하나님 말씀에 가감하지 않았어요. 자기 생각을 넣지 않았어요. 말씀 그대로 순종했어요. 여호수아의 순종이 사실은 나라를 살린 거예요. 세월이 흘러도 조금도 변질되지 않고 순수하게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제법 했다고 생각되는 사람들한테 늘 조심해야 될 부분이 하나님 말씀을 자기 생각대로 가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거나 순종하는 것을 가볍게 여기거나 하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초신자 때는 하나님께서 눈 감아주세요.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세요. 그렇지만 알 것 다 아는 사람들이 계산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징계가 따라오게 돼 있는 것입니다. 다른 성도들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은 지 오래된 사람들은 백 퍼센트 순도, 순도 높은 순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생각 집어넣지 않고 말씀 가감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줄 믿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 보면 온 땅을 점령했다. 이십삼 절 말씀에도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했다. 그런데요, 십삼 장 일 절 말씀 보면 아직 온 땅 점령하지 않았어요. 여호수아의 나이가 많아졌는데 아직도 점령하지 못한 땅이 제법 있었어요. 그런데 왜 온 땅을 점령했다, 온 땅을 점령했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땅이기 때문에 아직 자기들이 얻지 못했지만 그 땅은 이스라엘 자손들의 땅이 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성경에는 희한한 논리들이 있답니다. 그래서 성경에 약속된 것은 아직 내가 손으로 잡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건 내 거예요. 물론 너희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랬어요. 내게 아직 응답이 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알라는 거예요. 아직 내 손에 들리지 않았어도 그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런 약속의 말씀 위에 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위에 굳게 서 있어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을 원하십니다. 백 퍼센트 순도 높은 순종, 일 퍼센트 내 생각이 들어가 있고 말씀을 가감한 순종이 아니라 백 퍼센트 그대로 순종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신앙생활의 승부는 다 말씀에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 여기에서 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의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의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느냐 거기에 달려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조금도 자기 생각들 집어넣지 말고 가감하지 말고 어렵고 힘든 순간들을 보낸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면서 순도 높은 백 퍼센트 순도 높은 순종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